빼.
그 잡창하시죠?
예.
애국가가 나왔을 때는 엄숙하게
<laughs> 이렇게, 예. 이거 국회에 대한 경례 아닙니까? 예.
애국가, 애국가를 들어보니 어떠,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예.
마음이 어떤가요?
충성을 다하고 싶은 마음이 <laughs> 절로 흘러나오는.
그렇죠. 야, 예. 애국심인 판로가 되지요.
예.
애국심, 애민정신. 우리는 애국하면서, 애민하면서, 사회 봉사하면서 함께 어우러서 가야 됩니다.
<laughs> 예. 예.
네. 오늘 제가 가만히 요즘 시국이 복잡하고 생활이 복잡하고 사회가 복잡하고 제 자신 마음도 괴롭고 어, 유쾌하지 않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떻게 하면 애국할 수 있을까?
아, 아,
애국하는 방법을 찾아볼까 하다가 애국가를 한번 듣고 싶고 애국가를 부르고 싶었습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네, 애국하는 길을 찾는 것은 지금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나라를 팔아먹는 세 가지의 유형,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세 가지 유형, 그러한 또 국민들을 힘들게 하는 세 가지 유형, 그런 거 제가 찾아왔을 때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 말아먹자는 건 아닙니다.
네, 예. 네, 뭡니까? <laughs>
애국하자는 입장에서 가져왔기 때문에 예방하고 교육하고 사전에 방지하는 뜻에서 갖고 왔습니다.
예.
뭐 첫째가 무능한 자를 선출한 것, 무능한 자를 대표자, 무능한 자를 리더자로 만들었던 것.
근데 국민이 모르잖아요. 저 사람이 유능한지 무능한지 정말, 정말 잘 알아보고 심사숙고하고 정말 이렇게 많은 절차를 거쳐서 괜찮다라고 판결을 내릴 수 있을 정도의 어떤 그렇게 돼야 되는데 어, 어떻게 하면 어, 어, 예.
그렇습니다. 에, 이제 그건 제가 또 방법이 있어요. 에, 성, 예를 들어 성정이다.
예.
성정에 살아온 과거, 과거, 흔적, 또 현재의 상태.
<laughs>
부어라 마셔라 조심하고 음.
상태가
절제하고, 또 미래의 계획 예측하는 것. 알면은 그 사람의 성향, 또 무능한 자, 유능한 자, 미래가 있는 자, 그렇게 에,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무지한 사람이 되면 안 되고 통찰력을 키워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선거에서 선출자는 아까처럼 그러한 것을 연구하고 방법을 찾아서 적격자를 찾는 방법입니다. 무조건 이당 저당 어느 정당을 보고 찍는 게 아니라 아까처럼 무능한 지도자를 선출할 것인가 유능한 지도자를 선출할 것인가, 그것은 책자를 보고 과거를 보고 여러 가지 연구를 해야 아주 중요한 겁니다.
음, 그렇죠. 네. <laughs> 아하, 그, 예, 알겠습니다.
그놈이 그놈이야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아, 참고를 해야겠네요.
네.
그죠? 두 번째는 뭡니까?
고집불통, 고집윤통, 고집멍통 뭐 하여튼 그렇고, 또 우유부단한 사람.
음.
우유부단해도 안 된다는 거야. 결정력이 있어야 돼. 그 지도자는 박식이 우유부단한 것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 조직의 리더자는, 지도자는 우유부단, 결단력과 추진력이 있어야 된다.
네, 그렇죠.
또 윤리 도덕이 흠결사항이 있으면 안 돼. 윤리 도덕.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러고 또 두 번째, <laughs> 이건 정말 누구한테 얘기하면 최고의 간신을 영입하면 안 된다네.
네, 예.
간신.
음,
이게 간신이라는 건 주로 어떤 사람을 간신으로 생각하신가요?
야,
우리 박 선생께서는 저 간신이다. 최고의 간신이다. 조선시대의 누구 간신이다. 지금 이십일 세기의 간신은 누구다? 간신을 어떻게 평가하는 것이야? 간신이라는 것은.
자기 이익에 따라서 <laughs> 왔다 갔다 하는 <laughs> 그런 걸 간신 아닐까요?
그렇죠. 예, 그것도 일부분이고, 어, 모사하고, 음해하고, 폄훼해서 이간질을 시켜가지고, 또 그런 것도 있고, 또 시기 질투로 인해서 간신, 마마, 아니 됩니다.
네.
그 이제 그것도 간신의 일종의 스타일인데, 그게 아니라,
가, 간신에 어울리신입니다.
간신, 그렇습니다.
성경 선생님.
간신도 될 수도 있고, 때로는 간신도, 충신도 되지만 저는 충신이 좋습니다.
예, 예.
충신을 원합니다.
이땐 또 충신의 모습이고 참 백 가지의 얼굴을 가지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성정 선생님.
그러니까 이제 간신은 기회주의적인 사람들이 보통 간신이라고 하잖아요.
예. 음, 네.
기회주의, 자기의 아까 이익, 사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또 출세하기 위해서 그러한 사람을 기회주의적이고,
네. 네. 그런 사람은 절대로 우리가 뽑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고 무조건적인 예스맨, 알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 하겠습니다. 열심히 해서. 그건 정말 안 된다는 거죠.
예.
아니, 저의 생각은 박 선생, 박식 선생님, 저의 생각은 이러이러한 방향이 있고 이런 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 듯 하신가요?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이러한 쓴소리, 단소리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좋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간신을 뽑지 말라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처럼 박식 선생 맞습니다.
관심.
지당하십니다.
근데
옳습니다. 최고입니다. 아니다. 그것도 보좌진이 분석하고 파악을 해서 평가해서 리더에게 네.
예. 이- 이번에 이 탄핵의 사건으로 통해서 국민들이 정치인들 아, 저 사람 간신 같다, 저 사람 중심 같다, 이 파악을 할 수 있는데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사람이 있었으면 좋으련만, 있었으면 이런 일이 또 오지도 않았겠지요.
예. <laughs> 예. 네.
탄핵이란 자체는 옛날 용어인데 <laughs> 다시 신세대의 용어가 돼버렸으니 지금 이십 세 젊은 층까지 나와는, 나와서 탄핵하라, 탄핵하라 이러한 시대가 돼버려서 그것은 무능한 지도자 곁에 간신들이 있었다는 이런 뜻이야.
아,
그러니까 당신들은, 간신들은 정말 이 세상에서 이제 그만 접고 고향 앞으로 가서 소도 키우고 농사도 지어라.
네.
이제 의사당 얼씬하지 말란 말이야. 이 자식들아.
그렇죠. 자, 자격이요.
음. 그 간신들이 지금, 음,
<laughs> 그 말 한마디가 다 좋으시네. 이 자식들아. <laughs> 예.
그 애들이 지금도 득실거리고 아까 우리 녹화했을 때 보완제, 대체제를 쫓아낸 애들이라고요.
예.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간신들은 앞으로는 절대 발을 디딜 수 없게끔 만들어내야 됩니다.
예.
어정쩡한 충성심. 나라의 어정쩡한, 이것도 아니고 눈치 본다는 거겠지.
예.
어정쩡한 충성심.
그러니까요. 이거 뭐 오늘 애국가로 통해서 이제 세 가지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성정 선생님께서 정리를 해주죠. 첫 번째는 뭐였죠?
무능한 지도자 선출을 하면, 네, 그렇죠.
저자를 선출을 하지 마라. 절대 무능한 지도자 이번 한 번만으로 족합니다.
음. 네.
두 번째는 뭐죠?
그러니까 참, 또 무능한 지도자, 아까, 어, 구분하는 방법 말씀드렸죠.
예, 예.
네.
두 번째는 뭡니까?
두 번째는 최고의 간신들을 영입하지 마라.
아,
공직에, 국가에, 정치에 개입시키지 말라.
자, 무능, 무능하고 간신적인 사람. 예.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뭐였죠?
세 번째, 어정쩡한, 어정쩡한 충성심 발로자.
아, 아. 자, 어정쩡한 충성심을 가진 사람 뽑지 마라. 아, 이 세 가지만 안 하면 우리는 애국가대로 영원히 대한민국이 길이 길이 후손에게.
그렇죠. 그렇죠. 후손은 빛날이 영광 영광을 찾으리.
아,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충성은 어정쩡이 아닙니다.
아, 오늘, 오늘, 예.
확실하고 혼신의 힘을 기울여서 기울여야 합니다.
아, 오늘 좋으신 말씀, 예, 아우, 정말 애국가입니다.
예. 우리도
<laughs> 음, 입니다.
애국가를 계속 부리겠습니다.